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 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교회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5분 설교 작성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5분 설교, 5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짧게, 간단하게, 그러나 정확하고 명료하게 전하는 그런 설교법입니다. 5분 설교가 왜 중요한가 하면요. 5분 설교는 모든 설교의 기초와 기본이 됩니다. 5분 설교를 작성한 후에 거기다가 살을 조금만 붙이면 7분 설교가 되는데요. 7분 설교는 새벽 기도에 적합합니다. 새벽 기도 설교는 5분에서 7분 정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에서 성도들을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기도의 세계로, 기도의 시간으로 안내하는 설교를 하는 것이죠. 참고로 새벽 기도회에서 너무 긴 설교를 하면 안 됩니다. 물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믿음이 생기고 그들이 바른 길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새벽 기도회에 찾아온 성도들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슬픈 마음으로 고난 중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잘 기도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설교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붙들고 이렇게 기도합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이 말씀으로 힘을 얻고 주님께 간구합시다. 이런 식으로 설교해야 되는 것이죠. 7분 설교에서, 새벽기도 설교에서 살을 조금만 더 붙인다거나 혹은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한다면 10분 설교가 됩니다. 10분 설교는 어디에 적합합니까? 심방 설교에 적합합니다. 심방 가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한 10분 정도 간단하게 그들에게 메시지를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예화를 한두 개 더 넣고 조금 더 설명을 자세히 하며 적용을 풍성하게 하면 15분 내지 20분 설교가 됩니다. 15분 내지 20분 설교는 어디에 적합합니까? 수요 예배나 금요 철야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조금 더 살을 붙이고 설명을 가하면 주일 대예배 설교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5분 설교가 모든 설교의 기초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분 설교를 어떻게 작성할 것인가? 5분 설교를 잘 작성할 수 있다면 다른 설교에 큰 힘을 얻게 되고 당황하지 않게 되고 설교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5분 설교 작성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모두가 설교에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설교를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즐거워하며 성도들을 말씀을 통해 만나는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목회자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회자들은 일주일에 10편 정도의 설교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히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설교에 스트레스를 받고 설교가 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돌아서면 설교고 또 무슨 설교를 해야 될까? 어떤 설교를 해야 될까? 많은 고민이 되는 것도 사실 아닙니까? 5분 설교 작성법, 5분 설교를 잘 작성한다면 설교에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더 긴 설교, 형식을 갖춘 설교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5분 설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5분 설교 작성법에 대해서 한번 익혀보는 시간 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5분 설교는 사실 4분 설교입니다. 4분 설교. 4분 설교라니까 좀 어색해서 5분 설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가지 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뼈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들어가는 말입니다. 성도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을 얘기함으로써 성도들의 주의를 환기시키는 것입니다. 집중을 이끌어내는 것이죠. 들어가는 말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시사적인 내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문을 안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을 언급함으로써 성도들이 뻔한 얘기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어떤 얘기를 할 것인가, 어떤 설교가 선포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두 번째 뼈대인 본문 설명에 크게 관련이 있습니다. 본문 설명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본문의 그 내용과 이어진 관련이 있는 그런 예화를 얘기하고 그런 시사적인 문제를 얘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뼈대는 바로 본문의 설명입니다. 저는 두 번째 뼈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문을 선택하는 것이죠. 어떤 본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본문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평소에 성경을 보시다가 묵상을 하시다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거나 영감을 주시는 그런 내용을 붙들고 본문을 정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음 편에 5분 설교의 실제라고 해서 여러 가지 5분 설교를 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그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그 본문을 설명한 다음에 그 본문의 교훈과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골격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제입니다. 그 본문의 그 내용과 예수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결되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모든 성경의 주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이다 라는 말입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본문의 그 교훈과 예수 그리스도가 연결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1부는 바로 그 본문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 골격은 바로 적용입니다. 내게 먼저 적용합니다. 본문을 설명한 후에 그 본문이 예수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것을 세 번째로 설명한 다음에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동시에 성도들은, 회중들은 어떠한 결심을 해야 되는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결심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네 번째 적용 시간입니다. 이렇게 4분 설교 혹은 5분 설교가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도입, 들어가는 말입니다. 아주 평범한 이야기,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 그러나 흥미있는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 도입은 반드시 본문 설명과 연관이 있어야 됩니다. 본문의 그 교훈과 연관을 맺는, 연관이 있는 그런 도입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본문 설명을 한 후에 1분 동안 한 후에 반드시 그 본문의 교훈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본문에 대해서 그 본문에 어떤 의미를 갖고 계신가 하는 것을 설명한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리고 청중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 교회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어떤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하는 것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총 4분 설교 혹은 5분 설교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5분 설교를 여러분 체질화 시키셔야 됩니다. 이 5분 설교를 쉽게 잘 작성할 수 있다면 설교에 두려움을 갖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 5분 설교의 실제 편에서 어떻게 5분 설교를 만드는 것인가, 어떻게 간단하고 효과적이고 명료하게 그리고 나아가 은혜스럽게 5분 설교를 작성해서 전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선포하기를 기뻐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